자유정당은 뭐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그거 못하게 하는 거에 대해서 짜증이 날 뿐이지 그게 무슨 젠더 갈등이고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는 거죠.
저는 조금 물론 물론 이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그것마저도 분석하려고 드는 것에 대해서 마땅치 않은 것이죠.
예. 마땅치 않은 거죠.
그만큼 이제 기성세대에 대한 반감이 쌓여 있는데, 그런데 한편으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런 분석조차 없이 접근한다면 이십 대는 이해 못하는 거죠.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갈
이번 정류소는 소아초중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아 단독 팔지입니다.
자유한국당 얘기로 넘어가죠. 자유한국당은 그 리얼미터 조사로는 요즘 분위기 봐서는 또 지지율이 떨어질 것 같은데 안 그러네요.
네. 전당대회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전당대회 당대표 후보 토론이 지금 한창 진행 중입니다.
네.
세 번째 이루어졌었죠. 그리고 어, 또 순회 연설도 어, 지금 지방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컨벤션 효과가 잠깐 멈칫하다가 다시 이제 나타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어, 물론 이제 상승폭이 크지 않습니다. 이십육 점 삼 퍼센트라는 것이 에, 지난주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이십구 점 칠 퍼센트까지 일간 찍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만회를 못하고 있다.
그렇죠. 예. 예.
오일팔 망언과 또 김준교 최고위원 후보의 막말 파문 때문에 에, 반등은 했습니다만 반등폭이 크지 않다는 점이 오히려 눈에 띄는 대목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아, 오히려. 예.
어, 삼십 대, 그러니까 김준교 후보가 삼십 대죠. 근데 삼십 대 연령대에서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많이 빠졌고요. 이십 대 같은 경우는 여전히 부동층이, 무당파층이 많다라는 점에서는 한국당이 오르긴 했습니다만 좀 아쉬운 대목이다.
음.
물론 이제 김준교 후보는 어, 오르면 오백 원을 번다고 그랬나요? 그 떨어질 경우에는. 근데 한국당 지지율이 이제 예, 올랐습니다.
네.
근데 김준교 후보 때문에 오히려 상승폭이 크지 않았다 이렇게 좀 같습니다.
아, 오히려 그렇게 본다.
저는 좀 이런 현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지율이 이성적으로 흘러간다기보다는 감성적으로 흘러갈 때가 있거든요.
예.
왜 그런 말씀드렸냐면 전당대회에도 불구하고 컨벤션 효과가 아니라 역컨벤션 효과가 있다.
이번 정류소는 소아 단독 팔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아 육 단지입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늘 차마 차마 견디기 어려운 내용인데 이런 게 있죠. 왜냐하면은 계속해서 이런 것이 어떤 어, 내용에 대해서 이슈에 대해서 공격을 당하면 집단 내에서도 반발력이 생깁니다.
네. 아, 물론
자유한국당 지지층 내에서는 전당대회에 대한 아주 심한 공격을 받는다고 판단할 수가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그 내부에서는 결집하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 우리가 김경수 지사 관련된 일 심 판결이 내렸었을 때도 여러 가지 악재에 따라서 대중 지지율 내려갈 것인데 안 내려갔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그것도 마찬가지로 아주 공격받는 부위가 이 집중적으로 발생하게 되면 오히려 내부는 단기간에 결집하는 현상도 나타난다는 것이죠.
이번에 내부 결집 때문에 지지율이 올랐다. 또는 컨벤션 효과도 다시 좀 회복이 되는 거다.
이번 정류소는 소하 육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소하 칠 단지입니다.
이제 일상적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사실 이렇게까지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알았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자유한국당에 대한 이제 이미지 이것으로 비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당이 어, 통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어떤 당 지도부가 허약한 상황이고 새로운 당 대표가 또 나왔을 때도 과연 그런 이제 질서 있는 정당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인지, 그러면서 이제 실제 당이 어, 전체 민심과는 다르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이어져야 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음. 네네.
연결돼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한국당의 한, 아까 말씀드린 이제 한국 갤럽 조사에서 자유한국당 대표 경선 후보별 호감도 조사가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지지정당 상관없이 전체를 보게 되면 어, 김진태 후보에 대한 호감도는 십삼 퍼센트, 오세훈 후보에 대한 호감도는 사십일 퍼센트, 황교안 후보는 이십칠 퍼센트였어요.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예, 그런데 자유한국당 지지층만 놓고 봤을 때 어, 전체에서는 이십칠 퍼센트 호감도를 받던 황교안 후보가 무려 칠십일 퍼센트.
네.
그러니까 차이가 커도 너무 그런 부분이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민심하고 실제 한국당 지지층하고의 이 정서의 괴리 현상이 지금 상당히 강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한 것이거든요. 이것이 일정 부분 차이 나는 것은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은 좀 간극을 좁히는 이런 노력이 한국당 지지층 확장을 위해서는 앞으로 필요할 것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소하 칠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기아 자동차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생각이 듭니다. 이게 그냥 순전히 그 지지도에 미치는 영향으로 볼 때는 어떤 전략인 것 같습니까?
지금 방금 소개한 여론조사는 민심 삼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조사고 당심 조사는 아직 발표된 바가 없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당심을, 어, 파악하는 이제 체감 지수는 결국 현장에서 티비 토론이나 합동 연설회 때 느끼는 그런 체감 지수일 텐데 워낙 김진태 후보를 환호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크다 보니까 아마 당심 칠십 퍼센트 부분에서 김진태 후보가 꽤 약진하지 않겠느냐.
네. 네.
그래서, 어, 그런 경계심 때문에 예, 황교안 후보도 어, 좀 굉장히 친박에 가까운 어떤 목소리를
아. 그냥 김진태 후보에 대한 박수와 환호 소리를 들으면서 좀 불안감을 느껴서 이, 이쪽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본다 이 말씀이죠?
그럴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네. 네.
근데 보통의 전당대회는 뭐 당을 중심으로 하기는 하지만 다른 목적도 띄거든요. 이제 대표적인 게 뭐 외연 확대, 또 변화 시도 이런 건데 지금 한 이 자유한국당 전당대회를 보면 세 가지에 꽂혀 있습니다. 하나는 영남, 하나는 보수, 하나는 박근혜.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깊숙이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전당대회 성격을 띌 수밖에 없는.